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한 칸을 띄었을 때 여기를 이제 끼워서 이렇게 그냥 버텨야 된다.
아,
그 이야기입니다.
버틸 수 있었다는 거네요.
네.
자, 여기서 흑의 승착이 등장합니다.
네.
와, 중앙 쪽을 갈라갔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이야기냐면요. 이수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잘 눈에 보이는 자리는 아니에요. 그리고 이수가 냉정하게 뭐 그래프로만 이야기하자면 약간 떨어지기도 했어요. 근데 이수가 지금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자, 흑이 연결할 수 있는 곳은 두 군데입니다. 이 위쪽의 연결고리, 아래쪽의 연결고리. 근데 지금 그냥 하나씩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밀어서 두면 여길 끼우고 막을 때 이 자리 단수를 치면 뭐 연결을 하려고 해도 약점이 많기 때문에 당장은 연결이 안 됩니다. 자, 그럼 위쪽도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려고 해봐도 이렇게 두고 끊으면 끊어졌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두 군데의 연결고리를 당장 두는 건 연결이 안 돼요. 근데 최정 선수가 여기 잘 안 보이는 자리거든요.
아,
지금 어떻게 연결을 할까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은 장면에서 오히려 뭐 백도를 크게 장문을 씌우듯이 이 자리를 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수는 백이 어느 쪽으로 받는지를 보고 내가 연결할 때를 딱 찾아가겠다. 예를 들어서 하나 찔러놓고 뭐 젖힌다거나 하면은 같이 돌파를 해나가서 중앙과 연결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짓겠다.
음,
그리고 여기서 이 자리 두면 세 점은 또 연결이 되거든요. 뭐 하지만 치받는 수를 선수로 교환하고 호구 치면 또 연결이 된다.
네. 음미를 할수록 좋은 수라는 게 느껴져요.
네, 이제 양쪽을 보면서 최정 선수가 이제 특히 뭐 당하는 입장에선 도저히 어떻게 받아야 될지가 진짜 어려운 그런 수를 뒀습니다.
음,
선수로 이 세 점을 살릴 수가 있어요. 여길 나오면 이렇게만 받아주면 백이 반대쪽을 가면서 이건 또 어려운 승부가 되는데, 여기서 이 자리를 젖히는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여기를 젖히는 순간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끼웠다고 하더라도 여기를 밀고 이을 때 이 자리를 딱 맞게 되면
아,
갇혔어요. 이 돌을 살리려고 나와봐도 지금 여기 끊는 순간 이렇게 되는 자리거든요.
어차피 중앙은 걸리네요.
네, 중앙이 잡혔죠. 지금 조금씩 살아나는 모습을 최정 선수가 보여주고 있고, 어, 지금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신민준 선수가 지금 빈 삼각을 뒀거든요.
네, 조금 틀었네요.
네, 근데 이게 이 자리를 밀었을 때 결국은 이 돌이 살아가는 방법이 없어요. 여길 나와도 있고 나올 때 잡혔죠.
음,
위쪽으로 연결을 뭐 시도해도 맞게 되면 수가 워낙 없는 자충의 형태라서 안 됩니다. 집 차이가 더 벌어졌어요. 여기 돌이 끼워졌어야 이 한 점을 이렇게 빵 따내면서 선수 교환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빈 삼각을 뒀기 때문에 여기를 나오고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이제 흐름인데요. 끊고 이 모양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한 점을 확실하게 이제 빵 따냄을 하고 있는 것과 아직도 한 점이 살아갈 수 있는 이 차이는 큽니다. 그래서 집 차이가 굉장히 많이 벌어졌고요. 먹여쳐서 촉촉수로 잡혔죠. 결과적으로 그럼 중앙 쪽을 이렇게밖에 선수가 안 되는 건데, 자, 이러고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너무 쉽게 살았죠.
아, 그러네요.
네.
네.
그때 살리겠다는 뜻이에요.
아, 조금 더 확실한 의미가 있을까요?
네.
보니까 썩 만족스러운 성적은 아닐 것 같아요.
아, 네, 그렇죠. 여덟 판 두면 오 승에서 육 승 정도를 해야 좀 주장으로서 만족스러운 성적일 텐데요. 본인으로서도 그렇고요. 이렇게 주장 선수를 꺾게 되면 뭐 자신감이 한껏 올라가게 됩니다.
전반기에서 타이젬 팀은 오 위, 킥스 팀은 육 위에 그쳤는데 보니까 사 위인 셀트리온 팀하고 오 위의 타이젬 팀은 개인 승수 한
뭐 굉장히 단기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훨씬 더 재밌어지고 속도감이 좀 붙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전반기에 좀 성적이 좋지 않았던 팀들도 후반기는 새로 시작하는 마음이 들 테니까.
네. 어, 여기 끊어서 또 좋은 맥점을 보여줬어요.
아, 몇 점인가요?
네, 지금 두 점이 잡혔는데 이 자리를 두면은 백도 두 점이 잡혔어요. 자충이라서. 여길 따내도 따내면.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흑도를 뭐 한 수 투자해서 살리는 게 아니라 연결하면서 살리는 수를 또 찾아냈습니다.
아, 끝까지 완벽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이상원 해설위원도 이번 시즌 바둑리그 대국을 치르셨잖아요.
네.
<laughs> 승리하는 거 봤거든요.
일단 뭐 퓨처스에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인터뷰를 보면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집 차이는 많이 벌어졌죠.
네.
지금 끝내기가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대로 좀 굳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이제는 역전시키기는 좀 어려운 수치가 된 것 같네요. 이 감독들이 퓨처스 리거를 바둑리그로 좀 등판시킬 때 미리 언질을 좀 해주나요?
뭐 각 팀마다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제 음 그냥 뭐 언질하지 않고 오더를 항상 선수들이 확인을 하기 때문에 뭐 기량이나 기풍 이런 것들은 신민준 선수 워낙 뭐 기량은 이미 검증이 된 선수고 음, 뭐 기풍적으로도 뭐 최정 선수에게 잘 안 맞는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확실히 상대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를 했을 테니까 뭐 그런 부분이 약간 부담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확실히 이 케이비 리그에 여자 선수가 거의 없다 보니까 최정 선수와 대국을 하는 선수들은 주목을 조금 더 받긴 하거든요.
네. 지금 두는 자리는 뭐 수가 나는 자리는 아니고요. 있고 단수 치고 치중을 가고 이렇게까지는 되지만 받게 되면 흑은 세수, 백은 두수입니다.
네요. 차이가 꽤 벌어졌기 때문에 최정 선수는 최대한 안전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 대국자들은 지금 뭐 그래프는 구십구 퍼센트를 육박하고 있고 집 차이도 일곱 집, 거의 질 수 없는 상황이지만 대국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신민준 선수가 한동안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 바둑 내용을 보고 마무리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어요.
네.
그렇다면 그 해에 신민준 선수 어떻게 좀 기억이 될까요?
뭐 물론 기분 좋은 기억도 있겠지만 아, 내가 좀 더 뭐 발전하려면 뭐 보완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사실 신민준 선수 랭킹 같은 경우도 이제 육 위거든요. 사실 이 신진서, 박정환, 그리고 신민준 이렇게 삼 위에 랭커된 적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삼 위 자리를 변상일 선수에게 좀 내준 이후로 사 위 자리는 계속 고수를 했거든요.
네.
뭐 신진서 선수가 항상 인터뷰를 할 때 한국 랭킹 사 위까지는 세계 어떤 선수와 만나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
음.
항상 신민준 선수가 그 안에 들어있었거든요. 랭킹이 좀 뭐 많은 하락은 아니지만 그래도 육 위까지 내려간 상황입니다.
신민준 선수가 이월 랭킹은
흑이 이곳에 돌이 있는 상황에서는 여기 단수를 치면 이을 때 이어서 사활이 걸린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돌이 없을 때는 단수 칠 때 백이 이 자리를 차단을 하면 네, 딴에도 두 점 잡히는 게 있기 때문에 안 되는데 지금 돌이 있으면 수가 난다는 거거든요.
선수가 되니까요. 아, 그래서 한 칸 뛰는 자리까지 가능하다.
네. 근데 지금은 뭐 신민준 선수도 아, 이거 모르겠다. 일단 이렇게 버텨야 돼요.
버틸 수 있나요?
그러니까 아래쪽 같은 경우가 단수를 치면 여기를 두고 따낼 때 단수 치면 일단 패 형태거든요.
아,
여기를 이으면 뽑으려서 백이 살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젖혀서 둬야 되고 이 패가 나요.
일단은 버텨봐야겠어요.
네, 버텨봐야죠.
<laughs>
그리고 하변 쪽에 패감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승률 그래프는 크게 움직이지 않네요.
네. 역시 꽃놀이 패라는 거고, 어, 뭐 흑이 꼭 이 패를 이기는 게 아니라 큰 자리를 두 번 두면 그걸로 여전히 승리가 가능한 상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는 패가 시작되겠습니다. 뭐, 이 패로 인해서 백이 확실하게 역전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네.
하지만 그래도 약간의 변화는 만들어졌고요.
그렇죠.
또 최정 선수가 생각했던 그림과 조금 달라졌기 때문에 당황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어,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지금 뭐 선수들이 단순한 집을 계산하는 거는 뭐 정말 빠르게 셀 수 있지만 이런 중앙 쪽에 아직 미지수가 있잖아요.
음.
약간의 백이 늘어날 수 있는 부분. 뭐 그리고 상중앙 쪽에
자, 서로 계속해서 팻감을 살.
이렇게 되면 사실 거의 안 되는 상황인데 이렇게 두고 이런 자리 둬서 약간 뭐 몇 수 늘어진 패라도 생각을 해봤어야 된다.
아,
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는 기회가 좀 사라지고 있다라는 뜻이네요.
네. 아, 최정 선수.
최정 선수가 승리를 확신하는 듯한 수가 좀 등장을 했습니다.
네.
백도 뭐 패를 계속해서 이어가기는 쉽지 않겠고요.
그렇죠.
정리가 되었습니다. 최정 선수가 흑 불계승으로 오늘 대국을 마무리합니다.